쉬어요. 그래서 혹시 그 목 관리 요령이나 그런 부분.
음, 음. 혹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셨어요?
아니요, 검사 안, 안 받아요.
아, 첫 번째로는 뭐 비용 얼마 안 드니까 검사를 받아보시면서 내시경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 안 힘들어요.
네,
이렇게 조금 집어넣으면 신기하게 내 성대가 보이거든요. 성대 상태를 한번 보세요. 의사 선생님이 도움을 주실 거예요. 당신의 성대는 상태가 이렇습니다. 또는 혹시 뭐 이렇게 부어 있으면 저녁에 뭐 식사를 좀 늦게 하고 주무시거나 아니면 술을 많이 드시면 이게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성대까지 자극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똑같은 말을 해도 그날은 성대가 많이 피곤해요. 그런 부분들. 또 피로가 쌓여 있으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목이거든요. 이런 복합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신체적인 거, 의료적인 부분이 해결이 됐는데 별 문제가 없다. 피곤하지도 않은데.
네.
이러면 이제 발성법을 그때부터 고민해 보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어디다 힘을 주고 말을 하느냐. 강의를 할 때 보면 아무래도 큰 소리로 해야 되잖아요.
강의는 안 하고 이제 진행만 해요.
그러면 진행,
예, 교육 진행.
교육 진행을 하는데 말을 많이 하세요?
네, 뭐 스팟이나 뭐 스파타임이나 이런 것도 가고.
그것만 갖고 목이 쉬고 아픈다는 건 되게 그런 건데, 그죠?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계속 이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해야 되니까 교육생들.
어, 근데 크게 말하진 않잖아요.
그쵸. 꽤 말이진 않죠.
근데 목이 아프다 그러는 거는, 어, 예.
이비인후과.
아, 일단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말을 할 때 힘을 여기다가 주면 아무래도 힘든 게요. 이제 우리가 소리의 원리를 아시면 돼요. 악기의 원리를. 어, 바람이 불고 올라와서 피리가 떨려서 공명공간, 이건 관악기죠. 근데 내가 소리를 낼 때, 어, 바람에다가, 그러니까 이, 이 바람의 세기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왜? 바람이 조금 세면 큰 소리가 나오겠죠. 이런 거야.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데 이런 얇은 막이 있거든요. 얘가 막혀 있으면 얘가 통과해야 되니까 이 막이 어떻게 돼요? 펄럭이겠죠. 요게 성대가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비인후과 가면 내가 성대가 떨리는 게 보여요. 막, 아 하면 이렇게 팍 떨리거든요. 그래서 상태를 봐요. 어, 그걸 다 해줘요. 그러면서 요게 건강하면은 딱 붙어요. 근데 이게 부어 있거나 그러면 벌어지겠죠. 그럼 맑은 소리가 안 나죠. 예, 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말하면 어떻습니까? 목소리가. 그리고 친구들 너 자다 일어나지 금방 알죠.
자게.
<laughs> 목소리 이상하죠?
네, 네.
예, 성대가 탄력이 없는 거예요. 쉬고 있었으니까. 어, 그걸 풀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허밍 같은 걸로 풀고 그래요. 그래서 어, 가수들은 절대 아침에 노래 안 합니다. 목소리 안 나옵니다. 주로 이제 저녁에 우리가 릴렉스 하잖아요. 저녁 때는 이제 근육을 잘 썼으니까 힘이 빠지지. 그 똑같은 거예요. 힘이 빠졌을 때 제일 잘 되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어떤 거냐? 바람 조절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성대는 힘이 빠진 상태에서 바람으로 쳐야 되는데 내가 호흡 조절이 안 되니까 얘를 때리는 거예요.
내가 때리는 거예요. 자, 남의 힘으로 때리는 거랑 내가 때리는 거랑 어느 게 더 아파? 예, 예. 이게 나는 힘을 빼고 펄럭여야 되는데 내가 막 때리거든, 이걸. 이게 아픈 거야. 그러니까 성대가 피곤한 거지. 그러니까 발성법이 그런 거예요. 여기 힘을 빼고 호흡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약하니까 여기다 힘을 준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꾸 성대를 조이거나 힘을 많이 주면 얘가 피곤한 거예요.
네.
많이 썼으니까. 어. 그러니까 모든 운동이 힘 빼기라 그러잖아요. 힘 빼기예요. 힘을 빼야 되는데 초보들은 힘이 안 빠지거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가수들이나 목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저는 하루에 막 강의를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열두 시간 해도 잘 안 쉬는 게 힘 조절이 되거든요. 가수들도 그렇고. 나의 한계를 알아. 그 제가 목이 아예 안 쉬는 건 아니에요. 한계를 넘어가 저도 쉬어요. 근데 그 한계점을 아는 거지. 아, 여기, 여기서 내가 조심해야겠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본인의 성대나 발성법을 연구를 좀 해보세요.
네.
도움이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질문 좋습니다. 아유, 또 질문해 주세요. 예.
그 목, 목소, 목소리가요.
말하기 귀찮으면 페이퍼로 주셔도 되고. 네.
이렇게 쉰 소리 있잖아요.
네.
왜 박경림 씨 같은 목소리요.
예.
그런 목소리도 예, 개선이 되나요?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좋아집니다. 특히 그 쉰 소리 이런 소리는요. 의료적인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수제자인 최용석이라는 친구는 자꾸 쇳소리가 나요. 그래서 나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똑같은 마음으로 이제 병원에 가보라 그랬어요. 자기도 처음 병원에 처음 가본 거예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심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대가 안 다친대요. 선천적으로.
음.
그래서 이걸 좀 수술을, 수술을 좀 해야겠대요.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수술 들어가면 육 개월 동안 말을 하시면 안 된대요.
네.
그러면 좋아집니까? 장담 못합니다.
네?
누가 하겠어요? 예, 지금 사는데 불편이 없는데, 물론 쇳소리가 나서 듣기 좀 거북하지만 안 하고 이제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선생님, 아, 그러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훈련법으로 바꿔보자. 어, 이 근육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다 해서 수술 안 하고 훈련법으로 바꿨고요. 지금은 걔가 방송도 하고 엠씨도 하고 목소리가 좋다는 소리를 들어요. 물론 내가 보기 듣기엔 아닌데 일반인 듣기 좋대.
그거 얼마나 해요?
걔는 무지하게 노력 많이 했습니다. 한, 한 일 년 꾸준히 발성 훈련하고 리딩 연습했더니, 그리고 걔가 사투리가 심했거든요. 사투리까지 고쳐버리니까 깔끔해진 거죠, 소리가. 대구 사람, 대구 남자였거든요. 최홍석이라고 하여튼 뭐 되게 제가 아끼는 제자입니다. 돈 되게 잘 법니다. 뭐 지금 걔는 희한한 케이스예요. 걔는 학위도 없어요. 그러니까 학점은행제 나왔고 책도 없어요. 방송도 출연 안 했고요. 미스테리예요, 강사 중에서. 그런데 저렇게 보는 거 보면 오직 실력이죠. 어.
보통 그 거품이 좀 있잖아요. 이렇게 뭐 학교도 좀 있고 그래야 되는데 걔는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야 그것도 그렇지. 야 근데 학교는 다녀라 그래갖고 지금 석사 아직도 안 다녀. 하여튼 맨날 얘기하는데 만나면 야 그래 석사는 해야지. 나 너 언제 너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하여튼 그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나서. 음. 현실은 좀 그렇거든. 그런 걸 좀 다 지금이야 괜찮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 그렇습니다. 도움이 좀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또 또 질문 없으세요? 음.